안녕하세요, 토치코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다이어트 하면서 다이어트 빼는 거, 안 빠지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게 바로 요요 현상입니다. 빼고 났는데 뺀 거 이상으로 살이 쪘을 때 그 스트레스와 그다음에 또다시 빼야 된다는 이 압박감은 정말 대단하죠. 그런데 이렇게 요요 오시는 분들이 매번 요요를 많이 겪으시는데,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저의 임상으로 제가 많은 분들을 보면서 이런 분들이 요요가 많이 오더라, 요요 오시는 분들의 좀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여기 좀 속하진 않는지 이런 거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요. 요요 오는 사람들의 공통된 특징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Let's get it! 먼저 요요 오시는 분들 첫 번째 분들은 빼다 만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 각 사람마다 키에 대비한 적정 체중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타이트하게 잡으면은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키 빼기 110 이렇게 되는데, 요건 조금 약간 미용 체중에 가깝고, 만약에 제가 한 163cm 정도 되는데 그 정도라고 하면은 이제 한번 50에서 55, 60 사이, 50에서 60 사이, 50에서 한 57 사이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근데 빼다 말았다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키가 160에 몸무게가 75kg야. 근데 열심히 다이어트를 해서 한 65까지 뺐어요. 무려 10kg나 뺐으니까 진짜 많이 뺀 거잖아요. 근데 내 적정 체중은 55야. 그러다 보니까 10kg나 더 남았는데, 10kg 그래도 내가 왕년에 75였는데 65까지 뺐잖아? 여기까지 해야지 하고서 딱 그만둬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걸 비유로 들자면은 우리가 상처가 난 부위에 완치를 해야 하고 치료를 중단해야지, 치료하다가 중단하면은 덧나기가 쉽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몸에서도 지방세포가 얘가 정상이면 여기서 여기까지 줄였는데 정상은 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빼다 말아버리니까 몸에서 느끼기에는 이제 완전하게 치료가 끝나지 않았는데 그만두구나, 덧나기 쉽다, 더 다시 올라오기 쉬운 몸 상태. 그렇기 때문에 자신의 적정 체중을 딱 설정을 하고서 거기까지 빼려고 부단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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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력을 하셔야 돼요. 물론 거기까지 딱 찍는다고 해서 무조건 요요가 안 오는 건 아니지만, 그냥 전체적으로 많은 분들 확인해 보면은 빼다 만 분들보다 다 뺀 분들이 훨씬 더 유지율이 높은 거를 좀 확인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내 키에 맞는 적정 체중까지 감량하는 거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연구 결과를 좀 찾아보게 되면은 보통 체중이 줄어들고 1년 이내에 3분의 1 정도의 사람들이 원래 체중으로 증가가 된다고 합니다. 근데 34,000명의 여성을 13년 동안 추적한 이제 코호트 연구에서 보게 되면은 평소 식사를 유지하면서 매일 60분의 중간 강도 활동을 했을 때는 이제 2.3kg 미만의 증가. 근데 이거는 신체 활동 지침의 2배 이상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노력을 해야지 유지가 되는 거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요요가 온다는 사실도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요 오시는 분들의 특징 두 번째는 치팅 데이 즐겨 하시는 분들. 근데 진짜 치팅 데이 때문에 정말 너무 힘듭니다. 치팅 데이의 원래 목적은 이제 치팅 속이다라는 거잖아요. 우리 몸을 한번 속여서 다이어트 중인 거를 계속 다 다이어트 중이야 라고 인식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치팅 데이가 그렇게까지 필요한가 싶기도 하고, 이제 하더라도 적당해야 되는데 이 치팅 데이가 치킨 데이가 돼버려서 밤 12시에 치킨을, 양념치킨을 이렇게 뜯고 하면은 그 다음날 체중이 말도 안 되게 1kg, 2kg가 그냥 증가가 되어 있고, 1kg, 2kg를 아무리 붓기라고 해도 빼려고 하면 또 며칠이 걸리기 때문에 전 치팅 데이보다 내가 그냥 지속할 수 있는, 좀 천천히 가더라도 내가 지속할 수 있는 식단을 꾸준히 하는 거를 좀 더 추천드리고요. 이 치팅 데이의 단점은 그렇게 먹고서 와, 나 기뻐, 그땐 기쁘다가 아싸 내일부터 다시 할 수 있는 힘이 계속 생기면 좋은데, 많은 분들은 그게 힘이 생기지 않고 나의 자괴감, 그리고 체중계에 올라갔을 때 그 스트레스, 그게 더 크단 말이죠. 아, 내가 이거 한번 참을걸, 치팅 데이 하지 말걸, 아, 내가 이거 이렇게 많이 먹을 줄 몰라, 갑자기 터져버렸네. 그리고 입맛이 다시 살아나니까 그 다음날부터 그냥 와다다다다다 무너진 현상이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꼭 치팅 데이를 해야겠다라는 마음보다 이제 조금 건강한 식단으로, 포만감 있는 식단으로 지속해야지라는 부분을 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요가 오는 분들의 특징 세 번째는 뭐냐면 이 다이어트를 자격증 공부하듯이 하시는 분들. 이 말은 뭐냐? 그러니까 일단 벼락치기죠. 목표는 정해져 여기까지 하고 시험날 여기야. 미친 듯이 하는데 정석이 아니고 이제 스킬을 배우는 거죠. 어떻게 하면 요령 있게 답을 딱딱딱딱딱 잘 맞춰서 요걸 패스할까. 그러니까 공부를 위한 공부가 아니고 자격증을 딸 때 저희는 좀 시험을 위한 시험 공부를 하게 되잖아요. 실력 향상이라는 것보다는 요거를 그냥 달성하기 위한 스킬을 많이 쓰게 되는 것처럼, 사실은 다이어트라는 거는 평생 잘 유지를 할 수 있도록, 내가 지속 가능할 수 있도록, 이 지속 가능과 정말 나를 알고 이 음식을 알고 운동을 알고 이렇게 알아가면서 이제 공부를 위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오로지 그냥 이 숫자 체중계에만 집착해서 여기까지만 하고 나는 끝낸다. 그러니까 목표가 있는 건 좋지만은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자격증 시험 다 보고 이제 얼마 안 있으면 다 까먹듯이 우리 몸도 이렇게 다 까먹어버리는 몸 상태로 만들 게 다이어트를 하는 방법. 그런 방법을 택하신 분들은 훨씬 더 몸에서 빨리 잊어버리면서 요요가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석이 가장 좋은 거라고, 나에게 맞는 운동을 찾고 나에게 맞는 건강한 식단을 찾고 지속 가능함, 죽을 때까지 할 수 있을 정도 끝까지 유지하겠다라는 마음으로 시작을 해서 목표를 정한 다음에 나를 알고 공부를 계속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체중 감량하고 유지하는 거에 있어서는 정말 많은 공부가 또 필요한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차근차근히 하다 보면은 어느새 잘 유지하고 있는 몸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 요요 오시는 분들의 특징 네 번째는 뭐냐면 단당류 중독이신 분들, 당 중독. 이거가 정말 힘들어요. 그러니까 제일 많이 본 케이스는 개인적으로 라떼 중독. 그러니까 꼭 후식은 라떼를 드셔야 돼요. 아이스 라떼라든지 카페 라떼, 아메리카노 싫어요. 아, 티 싫어요. 라떼, 라떼. 또 라떼는 말이야, 이게 유명하잖아요. 라떼. 라떼 때문에 이거 아무리 이제 식단을 잘 지켜도 중간중간에 이렇게 유당이나 이 우유가 이렇게 확 들어가면은 체중이 확 늘진 않는데 안 빠져요. 그러니까 2주 지나고 3주 지나도 계속 그 체중, 그 라떼만 없었더라면 빠졌을 텐데, 그런 라떼라든지 아니면 초콜릿, 아니면 과자, 뭘 씹어야 돼요. 뭘 너무 씹고 싶어요. 이렇게 당 중독이신 분들. 근데 이것도 정말 당 중독은 담배를 확 끊듯이 내일부터 금연하듯이 당도 확 끊어야 돼요. 이 단당류는 계속 계속 단 거를 부르기 때문에 이제 항상 식사하시고 후식 드시는 습관, 식사하시고 라떼 드시는 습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아예 싹을 잘라버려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요요가 많이 오시는 분들의 특징 4가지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들 알고 계시는 거겠지만은 조금 더 다시 한번 내가 어디에 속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요요 없이 한번 뺀 체중 끝까지 쭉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들 앞으로도 많이 알려드리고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빠염!